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오늘 모아시스에서 영광의 길 시즌 텐에 대한 자세한 내용도 있었고요. 그리고 오핀이 지정된 시간대에만 이제 등장한다는 점에 대한 내용도 있었고, 이벤트도 여섯 가지나 돼서 미리 내용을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영광의 길 시즌 텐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영광의 길 시즌 텐이 이제 등장하면서 이제 이런 시즌제는 종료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획득하신 시즌 텐의 휘장을 영원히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 지난 시즌과 동일하게 영광의 길 시즌 텐의 휘장도 신화, 심연, 태고, 혼돈 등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는 시즌 텐을 끝으로 시즌이 종료되어서 이번에 획득한 새로운 휘장은 영원히 모험가님 머리가 검은 머리에서 파뿌리 될 때까지 영원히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분명히 에이드님께서 영원히 사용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영상을 박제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지난 시즌들과 다른 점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요. 첫 번째로 휘장 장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휘장 등급 십 강, 이십 강, 삼십 강 이렇게 달성 시에 휘장 장식이 자동으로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아마 우리가 장비를 강화하거나 이랬을 때 수정 슬롯이 개방이 되듯이 이렇게 자동으로 이제 휘장 장식이 어, 추가되는 형태인 것 같고요. 시작은 유일 등급으로 시작한다고 하고요. 강화 단계에 따라 전설, 신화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태고가 만약에 이십일 강이었는데 내가 혼돈휘장을 제작을 해서 십오 강으로 이제 떨어지게 되면 어, 두 번째 휘장 장식이 열려있는 상태는 유지는 되지만 강화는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혼돈휘장을 다시 이십 강 이상 하셔야 이제 두 번째 휘장 장식을 강화를 진행하실 수 있는 형태이고요. 강화는 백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화가 이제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강화 확률이 낮아진다고 하고요. 그렇지만 강화를 실패했을 경우에 수치 하락은 없고 복구권 소모도 따로 없다고 합니다. 이번 시즌 텐에 또 달라진 점 두 번째는 투수의 숨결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투수의 숨결은 투수의 둥지에서는 확정적으로 지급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영광의 길에서는 확률적으로 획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설산의 기운이라는 게 생겨서 투수의 둥지를 완료하실 때마다 이 기운이 점점 강화된다고 합니다. 이게 둠 강화 실패 시 점점 이제 둠의 기운이 강화되듯이 이렇게 기운이 정립이 되게 되고요. 나, 만약에 태고를 획득을 하시더라도 이 설산의 기운은 초기화되지 않습니다. 계속 누적해서 정립이 되어서 이제 기운이 계속 모이게 되면 태고 등급의 휘장을 확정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즌 텐에서 새로운 신규 균열이 추가되었는데요. 그 균열 단계는 십구입니다. 어, 권장 전투력은 십칠만이고요. 어, 이것은 기존과 동일한 맵, 약간 꽈배기 모양의 맵은 동일하고요. 오공세에서 카란다가 아닌 마그람을 제압하셔야 되는 형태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신규 보물이 추가됐습니다. 생활 보물인 트렌트 도끼인데요. 이제 벌목을 도와주는 어, 보물입니다. 이 보물에 대한 힌트는 패치 노트 리뷰에서 아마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오늘 또 변경되는 사항이 검은돌 신전의 봉헌품에 이제 마력의 정수가 이제 추가가 됩니다. 이제 흑결정이 아닌 마력의 정수를 얻을 수 있고, 월드보스인 이제 라이텐을 제압하고 뜨는 이제 검은돌 신전의 경우에는 마력의 정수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태양의 전장도 변경사항이 있었는데요. 태양의 전장에서 이제 엄청난 이제 킬을 할 수 있는 이 좋은 칼이 어, 지정된 장소에서 등장하게 되고 상호작용을 통해 획득을 하고요. 내가 킬을 하려면 점점 무기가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칼을 가지고 제압을 많이 할수록 무기가 점점 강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패치를 통해 오핀이 지정 시간대에만 이제 등장하는 걸로 변경이 되는 걸로 바뀌었는데요. 아, 이게 워낙에 유저분들이 흩어지다 보니까 오핀을 제압하는데 이제 어려움이 있다 보니 이제 시간대를 이제 정해서 유저들이 몰릴 수 있게 이제 그렇게 방향을 잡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전 시간대는 열한 시에서 열네 시 사이에 등장하게 되고요. 저녁에는 열아홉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이제 오핀이 등장하게 되고 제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총축제에서 이제 생명력을 회복을 도와주는 회복의 정령이 기존에는 세 번 타격 시 제압이 되어서 생명력이 이제 회복이 되었는데 이제는 두 번 타격 시 바로 생명력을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자세한 내용들을 더 보시고 싶으시다면 지금 업데이트 사전 안내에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벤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첫 번째는 태양의 전장으로라고 해서 태양의 전장 승리 시, 어, 대사막 그리고 핫타임권 이백 퍼센트를 무려 지급을 한다고 하니까요. 태전 꼭 참여하셔서 이제 대사막 핫타임권 얻으시면 에다나 주화 획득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제노베바 열 배 이벤트는 이제 보상과 구매 비용이 열 배 증가되게 되니까요. 가지고 계신 하둠의 증표로 제노베가 등장하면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광의 길 시즌 텐 임무 이벤트도 있습니다. 휘장과 영광의 길 강화 재료, 영광의 길 추가 입장권 등을 얻을 수 있는데요. 십사 회를 완료하시게 되면 영광의 길 추가 입장권을 무려 세 장이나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열리는 이 기념 상점도 오픈이 되는데요. 은하와 협동포인트, 마일리지, 듀얼펄 등으로 기념 상점에서 본인이 필요한 물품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협동 포인트는 길드 토벌을 통해서 가장 빠르고 많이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영지 성장 지원 이벤트라고 해서 이제 행동력을 사용하시게 되면 행동력 회복제, 그리고 영지 지원 상자를 얻으실 수 있어서 신규 유저분들에게 영지 성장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밧줄 이벤트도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번 밧줄 이벤트에는 펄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이제 그래도 보상이 돌파복구권도 있고 파편도 있으니까요. 어, 열심히 밧줄 임무하셔서 밧줄도 보상 원하시는 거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광에게 시즌 텐 추가, 신규 보물 추가, 검은돌 신전과 태양의 전장에 대한 변화, 그리고 샤카투 상점과 황금궤짝 변경 등 다양한 변경사항이 있었습니다. 이따 패치노트 리뷰에서도 또 잘 정리해서 내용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